우리 이거 친 거 무너졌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위에서 물이 고였었나 봐요. 그래갖고 얘네들이 부러졌어요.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걷어갖고 이리 왔어요. 여기 비가 너무 들이쳐서 저걸 걷어다가 여기다 쳤어요. 아늑해요. 쳤더니. 지금 휴가철이라 우리 신랑 휴가라 내려와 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어저께부터. 그러더니 인삼밭도 쓸렸어요. 아, 어떡해. 비 더 오면 안 되는데. 아, 우리 집 앞에 좀 보세요. 아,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아, 웬일이야 정말. 아, 세상에. 비 진짜 많이 왔나봐요. 오, 여기는 원래 비가 많이 오면, 진짜 많이 오면 이 다리도 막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는 아닌데, 와, 여기서 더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여기서 더 오면, 무서워. 와, 진짜 많이 왔네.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그래서 우리 천막도 무너졌나 봐요. 와, 웬일이야. 아, 방에 있어갖고 이렇게 많이 온 줄은 몰랐거든요. 아니, 많이 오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온 줄은 몰랐어요. 나와보니까 천막이 무너졌더라고요. 웬일이야. 진짜 많이 왔어요.